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의 이건입니다. 자, 오늘 토트넘이 리즈 유나이티드에게 3대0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 드디어 100호 골을 집어 넣었고요. 2015년 토트넘에 입단한 이후로 횟수로는 6년 만에 100번째 골을 집어 넣었습니다. 오늘 손흥민 선수와 그리고 또 해리 케인 선수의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그 이후에도 은돔벨레라든지 그리고 베르베인 선수의 그런 연계 플레이도 좋았습니다. 오늘 경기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오늘 손흥민과 케인 선수, 손케라인은 제대로 작동했습니다. 일단 손흥민 선수가 기록한 이 100번째 골 한번 보면요. 첫 번째 케인 선수의 볼 keeping이 좋았어요. 리즈 입장에서는 그 센터백인 스트로이크가 이걸 해결했어야 되는데 뭐 파울을 내든 아니면 어쨌든 막아내든 그걸 해결하지 못하고 끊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센터백이 벗겨졌고요. 리즈 수비수들의 그 밸런스가 무너지고 말았어요. 케인이 이제 뒷공간 스루 패스를 하는데 손흥민 선수가 그에 맞춰가지고 진짜 갑자기 팍 속도를 올리면서 수비 뒷공간을 파고든 그 모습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이렉트 슈팅, 정말 케인이 잘 찔러주고 손흥민 선수가 잘 들어가서 잘 마무리한 그런 골이었습니다. 이것으로 손흥민 선수와 케인 선수는요, 한 시즌에 13골을 합작한 그런 듀오가 됐습니다. 이는 프리미어리그 단일 시즌 합작골 1위 타이 기록인데요. 그전 기록은 1994-1995 시즌 블랙번 로버스에서 13골을 합작했던 앨런 시어러 그리고 크리스 서턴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손흥민 선수는 둘이 이제 한 골만 더 만들어내면 이 부문 신기록을 쓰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따지면요, 손흥민 선수, 케인 선수 33골을 만들었는데 프랑크 램파드 그리고 디디에 드록바가 만든 36골에 3골 차로 따라 붙었습니다. 자, 이 손케 라인은요, 골에 앞서서 또 전반 17분에도 가동됐었는데 케인 선수가 문전 앞에서 등지고 볼을 keeping할 때 손흥민 선수가 뒷공간으로 파고들었거든요. 이때 케인 선수가 백힐로 잘 내주면서 공간을 무너뜨렸고요. 이후 다시 케인 선수가 볼을 받아서 슈팅까지 연결하는 이 패스워크 자체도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이 손케라인 말고 또 오늘 경기에서 진짜 좋았던 것은 손케라인을 제외한 다른 공격수들의 그런 움직임, 그리고 그 선수들을 활용한 움직임이었는데, 단순하게 케인 선수 시작, 뭐 손흥민 선수 마무리, 아니면 손흥민 선수 시작, 케인 선수 마무리, 이 움직임은 이미 간파된 그런 움직임이죠. 그래서 그 사이에 다른 선수들의 움직임을 집어넣은 것이 상당히 주요했습니다. 후반 8분 상황인데요. 케인 선수가 볼을 잡으니까 손흥민 선수 그리고 은돔벨레 선수, 뭐 저 멀리는 이제 베르베인까지 공간으로 쇄도를 합니다. 상대 수비수들 입장에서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이때 케인 선수는 이제 자기 이렇게 등졌을 때 오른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손흥민 선수 말고 왼쪽에 있었던 그 은돔벨레 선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은돔벨레 선수에게 바로 볼을 내줬고요. 은돔벨레 선수는 이거를 잡지, 그러니까 뭐 볼터치 이렇게 하지 않고 바로 다이렉트로, 바로 공간 패스로 연결을 해주면서 손흥민 선수는 그 뒷공간을 무너뜨리면서 상대의 수비진을 무너뜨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장면도 좋았는데 리즈가 이렇게 빌드업을 하다가 볼을 내주거든요. 손흥민 선수가 잡으니까 케인 선수, 은돔벨레 선수, 베르베인 선수가 함께 유기적으로 뒷공간에서 쫙 쇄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정말 위협적인 그런 공격 모습이었고요. 손흥민 선수는 베르베인 선수를 선택을 했는데 이 베르베인 선수의 슈팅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뭐 잘 찼는데 상대 골키퍼가 잘 막았다고 봐야 되겠죠. 네, 좋은 장면이었습니다. 다만 이제 조금 아쉬운 것이 있었다면 이 손흥민 선수의 교체 여부였어요. 사실 3대 0으로 앞선 상황이었기 때문에 무리뉴 감독이 손흥민 선수에게 휴식을 좀 부여했다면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나중에 마음에 들더라고요. 물론 이제 지난번에 그 웨스트햄과의 홈경기에서 3대 0으로 이제 토트넘이 이기고 있다가 손흥민 선수 빼고 3대 3으로 따라잡힌 그런 아픈 기억이 있기 때문에 뭐 그것 때문에 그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그때와는 다르게 이 경기는 그런 흐름은 아니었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뭐 전후 사정은 무리뉴 감독이 제일 잘 알 겁니다. 무리뉴 감독은요, 윙크스, 은돔벨레, 케인을 차례차례 뺐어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는 풀타임을 뛰겠는데 이 손흥민 선수의 볼터치, 이제 지도, 그리고 heat map 딱 보면 정말 공수에서 정말 많이 뛰어다녔다. 스프린트도 엄청 많이 했고 정말 많이 뛰어다니는 활동량, 여기에 마무리 능력까지 정말 대단한 모습을 보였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손흥민 선수 평점 한번 살펴볼까요? 네, 풋볼런던은 손흥민 선수에게 9점을 줬습니다. 그러면서 하프타임 돌입 직전에 마무리 본능을 보였다 라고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전에 이제 그 앞에 문장 살펴보면 그 전에 뭐 전반 내내 안 보였다라고 하면서 볼 못 잡았다라고 하면서 부정적인 말을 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좀 칭찬할 때는 시원하게 칭찬하면 좋을 것 같은데 풋볼 런던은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브닝 스탠다드는요, 8점을 줬는데요. 끊임없이 뒷공간을 공략했고 대단했던 골을 만들어냈다. 그리고 알더베이럴트의 골을 이끌어낸 어시스트까지 쓰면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데일리 익스프레스는요, 9점을 주면서 한국인의 원더풀한 퍼포먼스 속에서 터진 토트넘의 100번째 골이라고 평가를 내렸습니다.
자, 손흥민 선수 이제 5일에, 이곳 시간으로 5일에 브렌트포드와의 리그컵 4강전 앞두고 있는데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4강까지 갔으니까 선발로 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10일에 열리는 8부 리그 팀이죠. 마린 AFC와의 FA컵 경기는 아무래도 선발로는 안 나서겠죠. 명단 제외도 가능할 것 같은데 8부 리그 팀이니까 네, 어쨌든 또 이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손흥민 선수 오늘 100호 골 1골 1도움을 기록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또 저는 브렌트포드전 리그컵 4강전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